예, 김능구와 이강윤 여론조사 대해부, 오늘은 구월 십삼일입니다. 이번 주에 뭐 여러 가지 좀 우리가 짚어볼 대목들이 있죠.
많죠. 예.
예, 그래서 일단 저 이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일 차 선거인단 슈퍼위크가 지난주에 있었고, 이 거기에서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이재명 후보가 이 일 위를 계속 오십 퍼센트는 넘었는데, 한편으로는 이제 결선 투표 가능성 여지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왔고요.
네. 예.
그리고 그 이 국민의힘 쪽에서는 어쨌든 윤석열, 우리 그때 이야기할 때도 홍준표 후보의 부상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 그 홍준표 후보가 이 야권 후보에서 일 위 되는 결과도 있었고요.
네. 예.
그래서 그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는데, 오늘 케이에스오아이가 지금 조사 발표를 했죠.
네. 예.
어, 예, 예, 예,
우선 그 핵심적인 걸 짚어드린다면요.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예비 후보에게 삼 주째, 물론 오차범위 이내이긴 합니다만 앞서고 있다. 퍼센트로는 한 일 퍼센트포인트에서 이 퍼센트포인트 사이, 그러니까 오차범위 내에서도 지극히 미미하긴 합니다만 뒤집은 것을 삼 주째 놓치지는 않고 있다.
예,
이 점은 하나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예.
두 번째는 홍준표 예비 후보가 육 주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저는 그냥 세 글자로 줄인다면 약진 정도가 아니고 대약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는데요.
음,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칠 주 전에 홍준표 예비 후보와 대약진 끝에 지금 오늘 구월 십삼일 현재 저희 조사치로 보면은 십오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음.
육 주 동안. 그 육 주 동안 윤석열 예비 후보는 똑같습니다.
그거는 어디서 십오 퍼센트 포인트입니까? 어느 조사에?
범보수 내에서요.
범보수. 음, 음,
범보수 그룹 내에서 십오 퍼센트 포인트를 치고 올라와서 드디어 오차범위 이내지만 윤석열 예비 후보를 저희 조사 기준으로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사이, 사이로 역전을 했죠.
음,
역전이란 말을 쓰기에는 조금 민망한 감은 있습니다. 너무 딱 붙어 있는 거니까. 어쨌거나 수치상으로는 조금이라도 앞서 있는 건 사실입니다. 문제, 중요한 것은 그 육 주 동안 홍준표 예비 후보는 십오 퍼센트 포인트를 치고 올라왔는데 윤석열 예비 후보는 저희 걸로는 똑같고 다른 데 것을 종합하면은 약간 하향 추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
음,
그러니까 육 주면은 한 달 반이지 않습니까?
예,
결코 대선 기간 전체 레이스로 보자면은 이건 짧은 기간은 아니죠. 우선 그 두 가지를 묶어낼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이낙연 예비 후보가 상당히 힘들어지는 것 아니냐라는 게 지난주까지의 대체적인 관측이었는데 구월 십삼일 오늘자로 발표된 저희 한사연 조사, 참고로 이 조사는 구월 십일, 십일일 이틀간 실시했습니다.
음,
고발사주 문건이 반영이 됐고 민주당의 권역별 예비 경선 결과도 물론 반영이 됐습니다.
음.
이재명 대세론도 충분히 반영이 됐고요. 고발사주 문건 파장이 불고 아직 그 사실관계는 명확히 드러나진 않았습니다만 고발사주 문건 파동이 가지고 온 추미애, 추미애 당시 법무장관 현 예비 후보에 대한 상대적인 관심도가 높아진 것까지를 보자면 현안은 두루 반영하고 있다. 그런데 이 데이터로 봤을 때 적어도 민주당 지지자로만 국한을 해보면 저희 걸로는 약 오십이 퍼센트 포인트, 오십이 퍼센트가 그러니까 과반이죠. 이재명 예비 후보가 민주당 후보로 가장 적합한 거 아니냐. 그래서 이른바 이재명 대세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 음, 설명드리자면 민주당 지지자들만 놓고 보면은 저희 한사연 조사로는 오 주 연속 이재명 후보가 오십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지난주에 대전 충남북 충청권, 바로 엊그제 있었던 강원권, 여기에서 두 번 다 수치로도 확인이 됐죠. 이건 직접적 투표 행위였으니까. 물론 거기에는 민주당 당원은 아니겠습니다만 민주당 경선 선거인단에 나도 참여하겠소 라고 손을 들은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들의 정치 성향은 넓게 보아서 친민주당 지지층으로 봐도 크게 무, 뭐 크게 잘못된 건 아니지 않느냐, 그런 것을 읽어낼 수 있겠고요. 그런데 오늘 발표된 것에서 이낙연 후보가 일단 상승 반전하는 모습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범진보만 따져놓고 물으면 이재명과 이낙연이 오차범위 이내로 좁혀들었다. 지난 한 주 동안 칠 퍼센트 포인트나 급격히 뛰었는데 과연 이 칠 퍼센트 포인트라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인데 한 주 사이에 이게 어디서 왔느냐, 이거 가지고는 이따 김 소장님과 좀 더 분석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 오늘 발표된 케이에스와이의 전반적인 하는 그 포인트의 여론조사 결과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해줬고요. 우리 오늘 이야기는 일단은 지난주에 일주일 내내 가장 탑으로 불거졌던 거는 고발사주 의혹입니다.
네.
예, 고발사주 의혹이 뭐 여권에서는 윤석열 게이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야권에서는 지금 현재 이 박지원 게이트다 <laughs> 이렇게 하기도 하고 하는데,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이것이 그 본래 윤석열 후보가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불안한 점이 많다.
예. 예.
뭐 처음에는 어쨌든 부인과 장모님 이렇게, 예, 그러면서 지금 이제 이 고발 사주라는 것은 본인이 검찰총장 재직 시 때, 재직 시에 어떤 그 여건을 향해서 이런 부분들을 고발하라고 이 국민의힘에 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팩트로 이 나타난다면 엄청난 거죠.
예.
이거는.
치명적인 거고, 과연 대선 후보의 자격을 유지할 수 있느냐, 그 전에 조사 내지는 수사 대상이 되어야 하는 거 아니냐.
음.
적어도 검찰 권력을 사유화시키는데 자기가 직접적으로 지시까지 했는지가 드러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기와 직무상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는 수사정보기획관이면 정말 핵심 중에 핵심이죠. 그 자리에 있었던 손준성 검사, 지금 움직일 수 없는 증거 몇 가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로 보면 박지원 게이트라고 하는 것은 맞불을 놓아보려는 레토릭의 장난이 아닌가. 뭐 도중에 박지원 현 국정원장이 누구를 뭐 제보자를 만나고 뭐 하쩌고 뭐 특히 뭐 그 보도 날짜가 우리가 상의하거나 우리를 배려한 것 같지는 않다, 이런 워딩이 제보자 입으로부터 나옴으로써 뭔가 석연치 않은 게 있지 않느냐라는 의혹을 강하게 불러일으켰습니다만, 참고로 그건 구월 십이일부터 십삼일 아침 사이에 불거진 일입니다. 에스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그런 뒷맛은 남기지만 적어도 박지원 게이트로 몰고 갈 것 같지는 않고요. 다만 그가 맡고 있는 현 직책 때문에 야당에서는 이런 것을 한 번쯤은 제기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러나 뭐 여러 가지로 격에 안 맞는 점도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어쨌거나 고발 사주 문건은 이전에 있었던 이른바 윤석열 게이트와는 저는 질적으로 다른, 그레이드가 다른, 클래스가 다른 사건인 것 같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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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전에도 보면은 <clears throat> 부인이나 장모 그에서 연루 부분들도 다 결혼 전에 있었던 일 아니냐.
네. 예.
대부분 그래서 본인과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선을 그었어요.
예.
뭐 지지자들 특히 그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 많은 부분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나름대로 일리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 우리가 잘 아는 그 노무현 대통령이 장인어른 그 이 버리란 말이냐 뭐 이게 선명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문제는 근데 지금 이거는 이제 본인 문제잖아요.
그럼 내가 아내를, 아내를 버리란 말입니까? 이, 예. <laughs> 불과 작년 얘기입니다, 작년.
그 작년에 본인 이야기니까 이 지금 그 보도가 나간 다음에 본인이 그 버락 회견이라고 버락 회견.
예.
아니 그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홍준표 후보가 저하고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거든요. 지금 윤석열 후보는 아직 자기가 총장으로 생각, 검찰총장으로 생각한다. 자기는 그렇게 고위직이 없었지만 자기도 검찰 때가 그 뭐 물이 벗겨진 데는 삼선, 국회의원 삼선 하고서.
십 년쯤 걸리다 소리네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선거, 이번 대선 기간에는 안 빠질 거다.
예.
그러니까 그날 불확 회견을 하는 걸 봤을 때는 완전히 초-, 자기가 권력자입니다.
<laughs>
그거는.
그리고 기자들이나 국민들의 일부 자기를 의심하는 사람들을 준 피의자처럼 호통을 치더만 상식적으로 임마 이게 말이 되나 뭐 이러면서.
음. 그럼요, 이게. 그리고 보면은 메이저와 인터넷 신문을 완전히 계층화 시켜가지고 말이죠.
예. 구분해가지고.
이런 쓰잘데없는 인터넷 신문에서 이야기하는데 덤벼든다고 이 자기 당 사람들도 공격하던데, 그게 이제 가만 보면은 우리가 이전에 검언유착 이야기 나올 때 이 검찰들이 자기들 출입처 이 기자들 그들하고는 온갖 걸 서로 나누면서 정보도 주고받고 뭐 서로 서로 상호 컨설팅하기도 하고 이, 이런다는데, 이제 저도 <clears throat> 제 주변에 검사 출신 정치인이 있었는데 그 친구도 공격받는 것 중에 하나가 늘 메이저만 챙긴다.
예. 그렇죠. 이른바 짜고 치는 고스톱에 젖어 있던데, 예.
메이저 언론사만 챙긴다 이거지.
이 사람이
그래서 나 저는 윤석열이 그게 사람들한테 지금 당장에 뭐 그거 가지고 이 가십성으로 좀 나왔지만 실제로 그걸 쳐다본 국민들은 가슴속 한쪽에 멍, 저 사람이 아주 무서운 사람이구나. 응?
굉장히 그 균형을 상실한 사고방식이 깊게 배어있는 사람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걸 갖다가 다들 느꼈을 것 같아요.
예.
예.
아무튼 여러모로 윤석열 총장이라는 사람의 민낯 또는 약간 공격받거나 약간 흥분했을 때 어떤 상태에 쉽게 도달하는지를 본인이 아주 여실하게 보여준 것 같고,
그래서 국회도 자기 맞짱 뜨는 상대로 해서 날 불러라. 내가 가서 <laughs> 해결하겠다고 비급하게 숨어 있지 말고. 그래서 어, 윤호중 원내대표가 아마 이야기한 게, 아니 그러면서 자기는 두려워하지는 않습니다.
예. 좀 지둘려라 부를 끼다. <laughs>
<laughs> 아니 그래서 야, 저는 이 고발사주 의혹 이 부분도 어떻게 해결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이 과정에서 그게 또다시 한 번 더, 예.
예. 해결이 돼도 많은 숙제를 남겼습니다. 윤 예비 후보에게는 헤쳐나갈 적이 많이 생겨버렸어요.
그러니까, 예. 근데 지금 윤석열 캠프 한편으로는 그 여의도에서는 이런 비판이 있어요.
예.
지금 세상이 지금 바뀌고 이십일 세기 지식정보화 사회로 바뀌어서 어떤 캠페인이나 이게 다 바뀌는데 윤석열 캠프는 하나도 바뀐 게 없다.
네.
예를 들면은 우리 옛날에 대통령 선거는 그 경선은 보통 국회의원과 지구당 위원장 수를 얼만큼 확보하느냐에 달려 있었어요.
그렇죠. 예, 예.
그게 그만큼 중요하고, 왜냐하면 대의원 선거이기 때문에 대의원들은 다 국회의원이나 그 지구당 위원장들이 다 임명하는, 그렇잖아요.
예. 수직 계열화된 투표를 하지 않습니까?
그랬는데 지금 현재 윤석열 캠프도 현재 보면 당협위원장이라 표현하죠. 음, 당협위원장은 뭐 과반이 넘었다.
그, 그 숫자는 제일 많은데.
예. 과반이 넘었다고 해요. 그거를. 그런데 그 숫자로서 이 현재 이 국민 여론과 이 거기도 그 선거인단을 갖다 지금 구월 삼십일까지 모집하잖아요.
음. 예.
그 사람들은 어떤 민심과 여론을 좌지우지 할 수 없다는 걸 갖다 알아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아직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대한 대응도 보면은 옛날 방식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맞, 맞습니다.
그래서 맞불을 놓는. 그래서 아마 박지원을 국정원장을 고발한다고 그러죠.
예.
이게. 그래서 박지원 게이트로 몰고 나가겠다는 건데. 근데 이걸 보면서 우리들이 좀 가상 만화나 우리가 그런 데서나 나올 법한 일이 실질적으로 지금 벌어졌다면은 엄청난 충격이죠.
그 도둑이 어디를 자기 일을 하기 위해서 도둑질을 하면서 가기 위했는데 교통법규를 어겼어요.
예.
그럼 도둑질을 가지고 신고를 해야 되는데 교통법규 어긴 거 가지고 지금 시비 붙는 격이죠.
예.
그 문제의 본질을 놓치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 지금 저는 이 문제는 윤석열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한때 검찰공화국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검찰에 대해서 진짜 국민들이 근본적으로 회의와 이게 새로운 어떤 변화. 예전에 뭐 우리 알다시피 지금 국정원도 중앙정보부에서 안전기획부 국가정보원으로 이름을 바꿔왔잖아요.
네.
그리고 자기들이 하던 기능의 반 정도로 갖다가 잘린 거고, 지금 현재 이게 국내 그 사찰이나 국내 정보 수집은 그 없었으니까, 저는 검찰도 지금 현재 그런 정도의 변화가 요구될지도 모른다.
예. 국내 정치 파트 없앴고, 네.
검찰이란 이름 자체의 변화, 그리고 그 기능을 지금 이제 말하는 뭐 여당에서 이야기하는 저 제이의 개혁, 제이의 검찰 개혁, 이 완전히 분리시키는 거죠.
예.
이게 예, 검수완박을 갖다가 하는.
검수완박.
음,
그게 한동안 조금 사그러 들어가는 듯 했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런데 그것에 다시 힘을 보탠 게 이른바 고발사주 문건 사태고, 그래서 추미애 후보가 갑자기 이번 저기 첫 번째 제일 차 슈퍼위크에서 두 자릿수로 탁 뛰어오른 배경이죠.
그러니까 예, 십일 퍼센트를 넘어섰던데 보니까 하여간에 지금 윤석열 부부는 이 여론조사상으로는 뭐 많은 부분에서 하락세를 보이고는 있는 건 당연한 건데, 이 시작 전에 우리 그 이 소장님 이야기한 대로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유지하고 있다.
예. 네. 아직은.
아직은.
음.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이 제가 한 며칠 사이에 그 국민의힘 쪽 관계자들을 통화를 해보니까 홍준표 후보가 그 후보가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뭐 자기가 누굴 지지하는 걸 떠나서.
떠나서
그런데 과연 본선에서 이길 수 있겠는가?
홍으로.
홍으로. 그래서 자기들은 이러저러한 어려움이 많지만 그래도 이걸 극복하고 윤이, 윤석열 후보가 후보가 돼야 본선에서 승리 가능성, 정권 교체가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냐.
그래도 네.
요런 이야기 하는 사람이 제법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아마 윤석열 그걸 지금 잡고 있지 않느냐.
음. 네. 물론 그분들이 그런 생각을 아직 버리기에는 조금 뭐한 게, 사람이 전화를 걸어서 전화 설문하는 데서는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는 아직 안 깨지고 있고, 에이알, 이른바 에이알에스에서는 이십오 정도가 아직은 버티고 있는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는 선인데,
음. 네. 그거는 지금 다자구도에서 이야기하는 거죠.
아, 다자구도죠. 예, 예.
예.
저는 지금 단계에서의 양자 가상 대결은 큰 의미가 없다고 보는 게, 진보권에서 심상정 후보가 나올 가능성 대단히 높고요.
예. 예.
이른바 범보수권에서 한 명이 나올 수도 있어요. 만약에 나온다면 지금 하는
저는 그 김동연 부총리는 완주할 것 같아요.
<laughs> 그분도 안철수고 안철수 예비후보가 어쩔지 모릅니다, 사실.
예. 예.
그래서 현재 일, 국회 의석수 기준 일, 이 위, 지금 그냥 까놓고 말해서 민주당과 국힘의 예상 후보들만 단둘이 붙여놓는 것은 과학적 데이터로 부여하기에는 조금 이른 감은 있다.
음. 그런데, 아니, 근데 좀 전에 말씀하신 다자구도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일 위가 이재명 그 후보 같으면은 그 차이가 지금 보니까 무슨 이 이 점 팔 퍼센트인데요.
어쨌거나 예. 네.
오차범위 내에 있는 거네요.
이, 이내에 있죠.
아, 그러니까 거의 일, 이 권을 에이알에스에서는 유지하고 있네요.
그렇죠.
다자구도에서도.
그래서 에이알에스에서는 이 강 이 중으로 이 시간 현재까지는 이 강 이재명 윤석열, 이중 이낙연 홍준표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게 현 판세로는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네요. 예.
근데 이것은 상당한, 저는 약 일 개월 후쯤에 이 강 이 중은 크게 변할 것 같아요.
음,
강에서 한 명이 중이나 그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일 강 이 중 내지는 뭐 그 정도로 좀 재편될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음.
굉장히 이번 대선전이 시기적으로는 본선으로 가고 육 개월 남아있는 타이밍이긴 한데 질적으로 굉장한 격변기에 접어들었다.
음. 하여튼 간에 지금 국민의힘은 구월 십오일입니까?
네.
그 지금 팔 강, 팔 강 발표하는 게.
일 차. 예. 그리고 시월 중순에 네 명으로 압축하고 그때쯤 민주당은 결판이 나고, 예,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십오 일이면 지금 모레잖아요. 모레. 그러면은 모레 때 발표를 할 때 이 순위를 다 발표를 하는가 모르겠네요.
순위 발표 안 할걸요?
어, 그냥 여덟 명만 발표.
예, 예, 예. 항상 득표율은 발표 안 했던 게 관례지 않습니까?
예, 그래.
지금 민주당은 이번이 끝이니까 퍼센트를 발표해야 누, 누게 오십 퍼센트 넘느냐 안 넘느냐의 결선 투표가 달려있는 거고, 아마
뭐 어쨌든, 예, 그 지난번에도 예비 컷오프 이후에는 여섯 명 할 때는 순위 발표를 안 했죠.
발, 예, 예. 뭐 들어, 들어는 나겠습니다만.
예, 득표율도 표현 안 했는데 어쨌든 그때도 보면 이렇게 저렇게 막 나오더라고요.
예.
그, 그때도. 그래서 이번에도 아마 나오긴 나올 건데, 이, 지금 우리 시점에 볼 때는 당분간은 버틸 것이다.
네. 저는 고발사주 문건이 결정적일 것 같습니다. 근데 과연 명쾌하게 사실관계가 딱 드러나서 이봐 윤석열 당신 저 귀하는 총장 재임 시절에 보고를 받았고 인지한 게 명확하지 않소.
음.
그런데 만약 그거를 출력된 문서로 와서 독대하면서 휘하 믿을 만한 부장검사나 누군가가 또는 뭐 손준성 검사가 이런 걸 했다라고 하고 흔적도 남지 않는다면, 온라인으로 조회 기록 같은 거 남을 리가 없다면 그게 명확히 드러나겠느냐 과연.
이게 이 공수처나 지금 검찰이 감찰해서 명확하게 드러나기 쉽지 않을 것이다.
네. 피의자로 입건을 해놨는데 귀하가 언제쯤에 이 문서가 생성된 게 언제고, 그건 지금 우리가 특정이 가능하잖아요.
예. 예.
그리고 팔월 달에 정점식 당시 미래통합당 법률지원단장에게 전달이 돼서 실제 고발 행위가 이루어졌어요.
예.
사월 팔일 날 문건이 팔월 사이, 팔월까지 사이에.
문건이 원, 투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월 삼일 물, 삼, 삼일 문건과 팔일 문건 있죠.
예. 음. 예.
팔일 두 번째 문건이 팔월 달에 정점식 법률지원단장에 의해서 고발장이 접수가 됐습니다.
전달, 예. 예.
이거는 확인이 된 사실이고요. 그 이후에 올 삼월 사일에 윤석열 총장이 총장직 옷을 벗습니다. 다 재임 중에 일어난 일인데, 지금 최대의 중요한 것은 일단 윤 총장이 총장 신분으로 있을 때 이 건을 알았느냐, 인지 여부, 더 나아가서는 지시를 했느냐, 또는 보고를 받았을 때 묵시적으로 그걸 허락을 했느냐, 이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지시하지 않고 몰랐다 하더라도 관리 책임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예. 네. 아, 그거야 물론 자유가 없죠.
예.
근데 이걸 정치적 공방으로 희석시켜 버릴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윤석열 예비 후보에 대해서 아주 로열티가 강한 사람들은 봐라, 이거 아무 증거 없이 지금 단지 그때 총장이었다는 이유만으로 덮어 씌우는 거 아니냐라고 극력 반발할 것이지만 로열티가 약하거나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려는 사람들은 상당 부분 떨어져 나가, 나가겠죠. 그럼 현재 확보하고 있는 지지율 윤석열 예비 후보의 그중에서 얼마만큼이 빠져나갈 것인가, 이거에 따라서는 현 이 강 이 중 구도가 일 강 이 중이나 더 아래로도 바뀔 수 있다. 저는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그 지금 그 국민의힘이 경선에서 <clears throat> 십오일 날 팔 강을 발표하게 되는데 여덟 분으로 일단 컷오프를 하죠.
네.
예, 그래서 그전에는 면접이다 뭐 이, 이런 형태로 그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는데 그때부터는 아마 티비 토론이 가장 중요하게 이 자리 잡힐 겁니다.
예.
그래서
그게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공수처와 그 검찰에서 하는 감찰과는 별개로 예. 지금 각 대선 후보들도 굉장히 이게 대해서 조사와 자기들이 정보 얻는다고 혈안이 돼 있을 것이고,
이걸 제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홍준표 예비 후보일 것이고 제일 피해갈 수가 없어요.
네.
윤석열 예비 후보도 그렇고 유승민 후보도 아마 만만치 않을 것이고요.
음, 음, 예.
그래서 윤석열 후보에게는 공수처에 공식적으로 지금 피의자로 입건된 상태이고 당내 그리고 국민의 정치적 관심은 지금 막 김 소장께서 말씀해 주신, 아닙니다. 김 대표께서 말씀해 주신 티비 토론, 이게 윤석열 예비 후보에게 남아있는 가장 큰 두 번, 두 개의 고개이자 어쩌면 마지막 고개일지도 모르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저는 이제 그 티비 토론에서 어떤 그 수사, 예, 지금 양쪽에서 하고 있는데 양쪽의 수사 결과 발표보다 먼저 티비 토론에서 그게 불을 붙을 가능성이 높다.
맞습니다.
예, 지금 민주당과 국민의힘에서 서로 상호 공방전이 되는 거는 사람들이, 국민들이 볼 때는 의뢰의 양 진영의 그런 공방으로만 보는데 바로 자당의 대선 후보 티비 토론에서 이 문제가 어떤 식으로 불거질지, 또 거기에 대응하는 또 윤석열 후보는 어떻게 대응할지.
네. 공방으로만 생각하는데, 예. 그 말씀 계셨습니다만은 지금 주요 국힘당의 주요 예비 후보들 캠프 측의 반응을 보면 적어도 여권에 의한 정치 공작이란 얘기는 입에 올린 사람은 없잖아요.
네,
윤석열 예비 후보만 빼고는.
그렇죠.
뭐 어저껜가 최재형 예비 후보하고 윤 예비 후보가 둘이 만나서 공조를 논의했다고 하는데 얼마만큼 공조가 될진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글쎄요, 설령 둘이 연합전선을 편다고 해도 나머지 주요 후보군들은 여권의 정치 공작이라는 시선에 동의하지 않는 걸로 보면은 여, 열리게 될 국힘당 내부의 티비 토론, 당연히 이건 저 생중계가 되는데 그때 윤석열 예비 후보는 대단한 핀치에 몰릴 것이다. 그리고 아마 홍준표 예비 후보는 그것을 결정적으로 자기가 오차범위 밖으로 윤을 밀어내버리고 부동의 일 위로 올라가는 기회로 삼으려고 할 것이다. 사실은 그거밖에는 또 기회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